후보 소나무 캠프는 율동팀이 없습니다. 모두가 함께 춤을 춥니다. 송영길의 프로젝트, 누구나지 프로젝트 아시죠? 선거도 누구나 함께 합니다. 로고송 나갑니다. 힘차게 율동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다운 후보님이 오신다고 했는데.
기호 8번 송영길. 윤석열 탄핵해, 정치검찰 해체해, 8번 송영길은 탄핵의 선봉. 김건희 한동훈 특검 구속시키고 광주 책임질 거야 송영길. 송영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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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영길. 그래 8번 송영길, 광주의 큰 일꾼, 잘 싸울 사람 송영길. 김건희 한동훈 구속 믿음이 가잖아. 나는 선택할 거야, 뽑을 거야. 송영길, 윤석열 탄핵해, 정치검찰 해체해, 8번 송영길은 탄핵의 선봉. 김건희 한동훈 특검 구속시키고 광주 책임질 거야 송영길. 송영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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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영길.
송영길은 윤석열 탄핵의 선봉에 서겠습니다. 광주의 아들 송영길은 윤석열과 싸우다가 구속되었지만 절대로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물러서지 않습니다.
정치검찰을 해체시키고 윤석열 탄핵으로 광주 시민들과 함께 이겨내겠습니다. 기호 8번 송영길을 선택해 주십시오.
김건희 한동훈 구속 믿음이 가잖아. 나는 선택할 거야, 뽑을 거야.
예! 송영길!
윤석열 탄핵해, 정치검찰 해체해, 8번 송영길은 탄핵의 선봉. 김건희 한동훈 특검 구속.
지키고 광주 책임질 거야. 송영길 윤석열 탄핵해 정치검찰 해체해. 8번 송영길은 탄핵의 선고. 김건희 한동훈 특검 구속시키고 광주 책임질 거야. 송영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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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영길.
광복
우와! 최고, 최고!
광주의 노래, 강도의 노래, 남행열차로 갑니다.
좋았어, 좋아!
윤석열 탄핵해 즉각 탄핵해 정치검찰 해체 송영길. 기호 8번 송영길.
오, 좋아!
서구갑 송영길, 광주 아들 송영길, 광주 정신 소나무당 송영길.
기호 8번 송영길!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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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즉각 탄핵.
좋아, 좋아!
정치검찰 해체해 김건희도 구속해 송영길 앞장설게요.
8번 송영길!
송영길 앞세워 서구갑 함께해 윤석열 탄핵 갑시다.
좋아, 좋아! 기호 8번 송영길! 기호 8번 송영길! 저 언니는 집에서 밥 안 하고 나이트 댕겼는가 봐.
윤석열 탄핵해 즉각 탄핵해 정치검찰 해체 송영길.
아싸, 잘한다!
서구갑 송영길, 광주 아들 송영길, 광주 정신 소나무당 송영길.
아싸, 아싸, 좋아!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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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즉각 탄핵.
좋아, 좋아, 좋아.
정치검찰 해체,
해체.
김건희도 구속해,
구속해.
송영길 앞장설게요.
앞장서 송영길.
송영길 앞세워, 서구갑 함께해,
송영길 앞세워. 아싸.
윤석열 탄핵 갑시다.
탄핵합시다.
송영길 앞세워 서구갑 함께해, 윤석열 탄핵 갑시다.
이야! 이야!
네, 조금 신명.
아, 좋아.